자, 서술형 7번 성신여고 마지막 문제다. 그래, 보자. 연립방정식에 대한 다음에 물음에 답하시오. 연립방정식. 자, px라 할 때 px를 인수분해하시오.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를 모두 구하시오. <clears throat> 1.4. 뭐 결국은 요거 인수분해 해가지고 두 가지 경우의 해를 이제 구하라는 그런 말이군. 그래, 해보자. 이제 어떻게 인수분해 되겠냐? X, x, y, 3y 플러스 마이너스. 그지? 그러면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3y 맞나? X제곱 3xy, xy, 2xy 맞지? 이렇게 되겠군. 인수분해 뭐 <clears throat> 할 수 있겠지. 이 정도는 인수분해 했다. 그러면 요게 요거잖아. 요게 요거잖아. 요거 그지? 그러면 요게 요거니까 는 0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냐? X 마이너스 y, x 플러스 3y, 요게 요건데 요게 는 0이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요게 는 0이 되는 경우는 두 가지겠다. X하고 y가 어떨 때? 같을 때. 즉 x는 y인 경우 또는 요게 0이 되는 경우 어떨 때겠냐? X 플러스 3y가 0이 되는 경우, x가 마이너스 3y가 되는 경우, 요 경우 하나, 요 경우 하나. 뭐 요 경우를 생각을 해서 여기다 이제 넣자. Y에다가 요걸 1, 1, 1번, 요걸 2번이라고 하고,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x가 y랑 같으니까 이렇게 하자. Y에다가 x를 넣자. Y에다가 x를 넣어줘. 그러면 뭐가 되냐? Y에다가 x를 넣으면 x제곱, x제곱, 아니 뭐야, 2x제곱이라고 쓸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겠군. 그러면 x제곱이 3이라 해야 되잖아. 3? 그러면 x는 루트 3하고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다. X가.
그지? 그러면 x하고 y가 같은 경우였으니까 x가 루트 3일 때는 y가 또 루트 3이 될 것이고 x가 마이너스 루트 3일 때는 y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군. 그지? 요게 해가 되는 거지. 아, 요 첫 번째 경우 푼 거야. 첫 번째 경우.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경우 x가 마이너스 3y래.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3y를 넣자. x에다가 그러면 뭐 되냐? 마이너스 3y를 넣어. 그러면 9y 제곱. 그지? x에다가 3y 마이너스 3y를 넣으면 마이너스 3y 제곱. 그러면 뭐냐 이게? 6y 제곱이 되는 거지. 그지? 예, 9y 제곱 맞나? 9y 제곱 마이너스 3y 제곱. 그럼 맞지? 마이너스 6. 이게 0이 된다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요 y 제곱이 1이라 해야 되잖아. Y 제곱이 y는 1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 될 수도 있겠군. 그지? 그러면 y가 만약에 1이라고 하면 x는 y가 요 경우니까 y가 1이야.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 Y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x는 3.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거 보기가 안 좋다. 자, 해를 모두 구하라고 그랬는데 보기가 안 좋으니까 순서쌍으로 나타내자. 순서쌍으로. 순서쌍으로. 아, 그러면 해는 어떻게 되냐? X가 이거, Y가 이거, X가 이거, Y가 이거니까 풀마 루트 3, 콤마 풀마 루트 3. 요 경우가 해가 되는 거고, X가 풀마 루트 3, 풀마 3, X가 3이면 Y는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플러스 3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일 때 플러스 1. 그렇지. 이렇게 해가 나오겠군. 뭐라고 쓰면 되냐? 아, 복호 동순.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해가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으로 해가 나온다. 그거지. 이거 안 나오네. 그래, 복호동순. 부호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자, 요 서술형 7번을 끝으로 성신여고 1학년 1학기 2019년도 중간고사 문제 시험지를 마무리를 하고 또 다른 학교 거 문제를 열심히 풀어서 올릴게. 그래, 수고들 했다.